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CLASS TV입니다. 설 명절이 끝나고 2월이 시작되면서 꼭 알아둬야 할 정부 지원금 소식이 있습니다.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지원금이 지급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2월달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정부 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가, 얼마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정리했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놓치는 지원금이 없도록 꼭 확인해 보세요. 2025년부터 기존의 여러 정부 지원 사업이 개편됩니다. 그동안 시행되던 일부 지원금은 종료되고 새로운 지원 사업이 신설되었으며 지원 대상과 금액도 달라졌습니다. 특히 기존에는 지원받을 수 없었던 분들도 올해부터 새롭게 지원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했던 평생교육 바우처 사업이 있습니다. 그동안 국가에서 운영하던 이 제도가 국가광역지자체 사업으로 변경되어 2025년부터는 지자체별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즉, 각 지역별로 신청 기준과 지원 내용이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각 지자체에서는 3월 중으로 신청 일정과 지원 대상 기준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이미 발표된 곳도 있는데, 예를 들어 전북자치도에서는 기존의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뿐만 아니라 39세 56세 중장년층까지 지원 대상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내용: 연간 1인당 35만 원 지급, 평생교육 바우처 지정기관에서 수강료 및 교재비 사용 가능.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의 공고를 잘 확인하셔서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2월 달부터 신청해야 하는 정부 지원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지원 금액이 인상되었으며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신청이 시작되는 즉시 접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2월 달부터 신청할 수 있는 첫 번째 지원금은 통합문화이용권 문화누리카드 지원 사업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전국 3만 개 이상의 가맹점에서 사용 가능하며 문화예술체육관광 관련 서비스를 현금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문화누리카드를 보유하고 계셨고 올해도 수급 자격이 유지되는 분들은 자동으로 14만 원이 충전됩니다. 하지만 자동 충전이 안 되는 경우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온라인을 통해 신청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몰라서 신청하지 않아 지원금을 놓쳤던 분들이 계셨다면 올해는 꼭 신청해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부에서 최대 180만 원까지 지원하는 제도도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별로 신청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의 공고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원 내용. 최대 12개월 동안 매월 1만 5천 원 지급. 어르신 건강 증진을 위한 바우처 사업. 이 지원금은 특정 계층을 위한 맞춤형 지원금이므로 대상자에 해당하는지 확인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제공되는 안마 바우처 지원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시각장애인 안마사를 통해 안마, 지압, 마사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지원 내용. 주 1회, 월 4회 제공 총 48회 가능. 1회 60분, 정부 지원금 15만 1,200원 지원. 본인 부담금 1만 6,800원. 지원 대상. 기초연금 수급자, 중위소득 140% 이하 어르신. 근골격계 신경계 순환계 질환을 가진 만 60세 이상. 지체장애 병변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연령 기준 미적용 대상자 포함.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민등록지 관할 주민센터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지역별로 신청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의사 진단서, 소견서, 처방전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오늘은 2025년 2월부터 신청할 수 있는 정부 지원금과 바우처 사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지원금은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확인하고 꼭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놓치지 않도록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지원금 소식이 나오면 빠르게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